자, 이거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 길이가 BC인데 여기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잖아요. 그럼 여기 몇 도예요?
45,
45도. 여기 몇 도?
45,
45도.
45,
자, 그리고 E에서요. E에서 이렇게 수선을 하나 그을 거예요. 여기를 F라고 합시다. 여기를 F라고 할 텐데 여기가 45도, 여기 수직이에요. 여기 몇 도예요?
아,
여기도 45도죠. 그럼 이것도 뭐예요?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여기를 X라고 해볼게요. 그럼 여기 뭐예요?
X,
여기도 X지. BF 길이가 뭐가 돼요?
6 마이너스
6-X 이렇게 됩니다. 삼각형 ABC가 있는데요. 삼각형 ABC. 여기가 A고 여기 B, 여기 C. 여기가 90도였고 여기 몇 도?
45,
45도, 여기 45도. 이 길이가 얼마였어요?
6cm,
6이었어요. 45도, 45도, 90도 삼각형 길이비가 1대 1대 루트 2였잖아요. 1대 1대 루트 2. 그러면 루트 2가 6이니까 이 길이는 어떻게 돼요? 6을 루트 2로 나눈 길이잖아요.
1,
그럼 이건 3루트 2예요. 유리화 해보면. 그럼 이 삼각형 넓이가 ABC, 이 넓이를 어떻게 구하냐면 2분의 1 곱하기 여기가 90도니까 이 길이 곱하기 이 길이 하면 되잖아요. 밑변 높이. 그러면 3루트 2 곱하기 3루트 2는 이제 이 삼각형 넓이. 2분의 1 곱하기 밑변 길이 6, 높이 CD잖아요. CD. 이건 모르겠어요. 자, 2 없어지고 이거 계산하면 3루트 2 곱하기 3루트 2 9고 여기 2니까 이렇게 되죠. 그리고 6CD 이렇게 되어서 CD의 길이는
3,
3,
3이 나옵니다. CD 길이 3. 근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예요? 이 넓이 구하고 싶거든요. 이 넓이. 이 넓이 구하고 싶어요. 그러면 이제 이 넓이를 어떻게 하냐면 이 삼각형에서 이 삼각형을 빼면 되죠.
네,
이 삼각형에서 이 삼각형을 빼면 되는데 이 x를 구해내야 돼요. 이 x를 어떻게 구할까요? 이제 아까 했던 닮음을 이용해서 6-x 대 6-x 대 6은 아까 이 두 삼각형이 닮음이었어요. 6-x 대 6은 x 대 이제 3 구했잖아요. 6x 이렇게 곱하면 18-3x 이항하니까 9x는 그래서 x는 예, 2가 나옵니다.
8 마이너스 3x, 9, 18, 2cm.
자, 이 길이가 2 이제 구했어요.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 넓이는 이 넓이 아까 얼마였어요? 이 넓이 여기 이 넓이죠?
네,
이게 아까 18이었고 2분의 1을 곱하니까 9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이 삼각형의 넓이 밑변 길이가 6 높이가 2.
9.
그러면 약분하니까 9에서 6 빼야 되니까 3제곱센티미터 이렇게 구해집니다.